자, 우리가 송구영신부터 이제 어, 함께 나누었던 올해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삶의 지침이 있었죠. 자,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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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붙잡고 나아갈 때 매일 통독은 성경 읽으면 되니까 예, 성경은 읽으시면 되고, 그럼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기도의 생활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될까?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clears throat> 거창한 말이 아니라 거창한 말이 아니라 진실된 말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기도를 이렇게 이제 언어적으로 풍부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막 어, 굉장히 이제 언어가 풍부하고 이렇게 형용사가 많이 들어가고 어, 뭐 위대하시고 뭐 아름다우시고 뭐 이렇게 하, 뭐 그런 하나님을 설명하잖아요. 어, 그렇게 설명해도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면 능력이 하나도 없죠. 근데 그냥 그저 주님, 주여라고만 해도 그 말에 진실함이 들어가 있으면 그 기도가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창한 말이 아니고 화려한 말이 아니고 어떤 언어 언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진실된 마음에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저 뭐 어, 기도의 시간을 가질 때 어떠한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에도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부를 때 그 기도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사모하고 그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또 주님의 뜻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뜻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뜻을 들어주는 기, 어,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구하라, 찾으라 그러면 구하고 찾는 대로 주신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는 시간이에요. 어, 대체적으로 사, <coughs> 사람들이 기도의 응답에 대하여 굉장히 우리가 조금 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구했는데 찾았는데 구한, 구한 대로 받은 적이 별로 없고 찾은 대로 찾는 적이 별로 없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no라고 응답하신 거예요. 그건 안 된다. 그거는 아, 아니, 아니 될 소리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방법이 어, yes만은 아니니까요. 어, 그 이제 대체적으로 잘 알려진 응답의 세 가지 종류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죠. Yes, no, wait, 어, 이렇게 세 가지. 어, 기다리라는 것도 하나님께서의 응답이니까 그렇게 이제 우리가 어, 기도를 붙잡는 겁니다. 구하는 대로 하나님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찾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구하는 대로, 우리 모두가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주시면 세계가 마비가 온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나의 뜻을 내려놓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있다가 열심히 기도하고 막 금식하고 밥 안 먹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님의 뜻을 바꾸어 가지고 내 뜻을 응답해 주는 게 아니고, 금식하면 내 뜻이 바뀌고 금식하면 내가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서 그 무릎 꿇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나의 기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장소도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기도의 방을 가지지는 못해도 기도의 방석이라도 만들어서 자신의 방에서 방석을 놓고 기도해라. 기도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내가 기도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어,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라 하는 말씀처럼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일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걸어가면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운전하면서 기도하고 그 기도 다 기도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조용하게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하고 일대일로 나가는 기도가 없는 그냥 그냥 일상의 대화는 옳은 기도의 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도 있고 그런 일대일의 시간도 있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일상 속에서 바라는 것, 또 생각하는 것, 또 운전하면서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것, 그런 것도 기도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냥 그것만 있는 사람, 그거는 영적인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매우 어, 쉬우면서도 매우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도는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나아가는 모든 대화가 기도가 될 수도 있지만, 정말로 깊은 기도의 세계에 들어가려면 그 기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깊은 기도의 영적 세계가 열리려면 시간적인 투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앉자마자 기도의 세계가 열리지 않아요. 갑자기 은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의 시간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근데 초반에는 그 기도의 시간을 길게 잡으면 여러분들이 못해요. 내일부터 내가 한 시간 기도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절망을 맛볼 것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하다가 하, 조금 많이 이제 한 것 같은데 눈 뜨면 막 한 삼 분 오십 초 지났고 막 이러면서 어, 절망하게 되고, 이제 막 전 세계 나라 아는 나라마다 다 기도했는데도 어, 시간이 별로 안 가고, 어, 그래서 이제 별일을 다 해도 잘 안 되는 그런 일이 겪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십 분이라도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 예, 십 분, 십오 분이라도. 그리고 그런 시간이 쌓이다 보면 기도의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도가 집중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이 또 기도의 장소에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교회에서 하는 집회들 있잖아요. 그 집회들에서 가서 기도하면 기도가 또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집회 자리에서도 기도하고 예배에서도 기도하고 그런 기도가 필요하겠지만 가장 올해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매일 성경을 읽고 매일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읽은 대로 기도하고 매일 성경을 읽은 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매일 성경을 읽은 대로 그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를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나라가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하면서 누가가 생각하는 기도의 중점된 내용은 전체적인 주기도문을 다 쓰지 않고 이, 삼, 사 절에만 이렇게 압, 그, 어, 압력해서, 압, 압축해서 압력, <laughs> 압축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상태 안 좋아요, 제가 오늘. 예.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와 기도의 가장 궁극적인 방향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붙잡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고 내 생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뭐든지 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궁극적으로 우리의 마음속에서 자리 잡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절실함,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함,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붙잡힘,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것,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하늘의 보좌를 흔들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풀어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나의 소원이 바뀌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나의 태도가 바뀌는 것이고, 하나님 중심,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그래서 기도의 능력을 받다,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삼 절. 자, 읽어요. 시작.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했어요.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절하고 이렇게 이어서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먹는 거, 일용할 양식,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절하고 맞닥뜨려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이 풀이가 좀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일용할 양식은 예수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우리가 먹고 사는 그것은 그냥 이 땅의 빵과 떡이 아니라 예수, 예수의 말씀, 예수의 그 약속, 예수 그 자체를 우리가 그의 피와 살로 우리가 살아나는 것처럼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날마다 일용할 양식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예. 어떤 사람에게는 진짜 하루 한 끼 먹는 그 양식일 수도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어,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하거나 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러나 또 우리도 다 생각이 달라요. 일용할 양식이 만 원짜리 양식이냐 오만 원짜리 양식이냐 십만 원짜리 양식이냐 어, 어느 정도 뭐 어떤 인간은 뭐 금가루도 뿌려 먹는데 어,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거냐 저렇게 먹어, 이 생각이 다 다르죠. 이것은 그냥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땅에 보이는 양식으로만 가르쳐 놓으니까 이게 한국 교회가 기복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뭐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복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지만 그 축복이 세상적인 것으로 제한될 때 그건 기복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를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안 믿어지거든. 놀라울 정도로 안 믿어진다. 근데 여러분들은 믿어지잖아요. 예수님 없이는 못 살잖아요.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장 놀라운 축복이다. 그 축복 없이는 못 사는 겁니다. 그 축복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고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로 어, 승부를 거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올 한 해 그런 승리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붙잡아야 됩니다. 나의 뜻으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영적 태도입니다. 나의 뜻과 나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으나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고 나의, 나, 나의 마음대로 되지 않았으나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을 찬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임재를 더 사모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통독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말씀을 보는 것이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시면 돼요. 그 말씀대로 기도. 그래서 여러분 십 분이나 십오 분이라도 이제 매일 기도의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한다. 근데 아, 목사님 내 기도가 잘 안 된다. 딱 무릎 꿇었더니 뭐 별, 별 생각이 다 나고 막 어, 저기 그 내일 해야 될 일 생각나고 뭐 애들 생각나고 그러면 교회로 오셔서 기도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예, 우리 이십사 시간 개방돼 있습니다. 예, 누구든지 오셔서 기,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그랬더니 아, 목사님 기도 한번 교회 와서 기도해보니 너무 무섭다. 어, 혼자서. 어, 그건 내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예. 근데 처음에는 무서워요. 처음에 무서운데 그것도 한두 번 해보면 괜찮아요. 괜찮아. 예. 그 내가 그 그런 거 하나 만들어 놓을까 했어요. 이렇게 저, 저 닮은 거 이렇게 하나 세워놓을까 이렇게. 예. 그러면 더 무서울걸요? 어, 아마. 예. 그러면 진짜 못 들어올걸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여러분 기도를 그렇게 목숨을 걸어야 된다. 기도는 애를 쓰지 않으면 기도 못합니다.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에 열심인 사람 중에 이제 우리가 좀 부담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면 기도 열심히 한 사람 중에 엄청 더럽게 조금 아, 뭐 이래요 이런 사람들이 있죠. 기도 잘못하는 겁니다. 그건 기도 잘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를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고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수록 티가 안 나고요. 티가 안 나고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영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불편함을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온유해지거든요. 과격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뭐 내가 기도했더니 너가 뭐 이렇더라 이런 건 다 쓸모없는 그런 데에다 귀 기울이지 마요. 근데 그 거기에 귀 기울이는 이유는 뭐냐면 내, 내 기도 생활이 없으니까 뭔가 이렇게 발각되는 것 같거든. 내가 기도해 보니 뭐 요새 영적으로 흔들린다며? 그러면 여러분 그 말 듣고 나 영적으로 나는 건강해 라고 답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 진짜 내가 흔들리나? 뭐 이러면서 이렇게 그런, 그러니까 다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입니다. 그런 거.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하여 기도를 해서 평가된다는 얘기는 아무 말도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러지 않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 한 번도 그러지 않잖아요. 내 기도해봤더니 요새 조금 뭐 헷갈린다며 뭐 이런, 이런 안, 안, 안 그러잖아요. 그거는 기도 잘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하게 하고 누군가를 섬기게 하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거든요. 예. 그건 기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 사람 성격이. 예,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아, 저 사람은 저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예. 기도를 많이 여러분들이 오래 하시면 연말에 여러분들이 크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도 안 하는 거예요. 눈에, 눈에 띄질 않아. 성경은요, 정말 세 번만 통독해도 한 번도 안 읽을 때랑 달라요. 그런데 기도는 오늘부터 열심히 해도 올해 끝날 때 잘 안 보여요. 그런데요, 기도의 사람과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언제 나타나냐면 위기 때 나타나요. 위기 때의 대처가 완전히 달라요. 성숙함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한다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기도는 골방에서 하는 것이고, 기도는 남이 안 볼 때 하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과 나의 일대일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십 분이든 십오 분이든 정하고 시간을 정하고 그 기도를 한다. 십오 분 우습죠? 안 우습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어? 충분히 한 것 같은데 한 삼 분 지나고 어, 놀라울 겁니다, 진짜. 예, 그래서 이제 주보에 나와 있는 모든 선교지를 다 기도하고 어, 그래도 십오 분이 안 차지는 그런 역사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도 제목이 되게 많은 것 같았는데 막상 기도를 해볼래, 기도를 하려니까 기도가 그렇게, 이게 기도예요. 근데 거기서 절망하지 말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를요, 그냥 <clears throat> 워밍업하는 기도로만 매일 하다 보면 기도의 능력이 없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어, 하나님 잘 계시죠? 저도 잘 있고 싶어요. 어, 오늘 이런 일 벌어져요. 요것만 기도하면 어, 워밍업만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맨손 체조하는 사람하고 어, 운동선수가 운동을 훈련하는 거랑 다르겠죠. 강도가. 기도도 그래요. 근데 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그렇게 영적 세계가 열어, 열려지게 하시고 영적인 역사가 열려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기도의 세계가 열려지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내 마음대로 기도하지 않고 말씀대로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는 그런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을 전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는 것, 그건 아주 기독교의 기초적인 겁니다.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사 우리의 필요한 것을 다 아시는 분이라. 그러면 안 줬으면 좀 자꾸만 달라 하지 말고 그건 어쩌면 나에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으세요. 그리고 하나님 붙잡는 겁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이고, 하나님을 붙잡겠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살아갔다는 거고, 하나님 주시지 않는 걸 욕심내지 않겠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처럼 이 땅의 것에 목매며 살아가지 않겠다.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사 절.
읽어요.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여러분, 용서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용서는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용서보다 무엇을 원하죠? 복수. 예. 어, 이 부가 훨씬 더 세상적이네요. 왜냐하면 어, 일 부는 아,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예, 일 부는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그냥 용서죠 뭐. 어? 용서보다 우리는 뭘 원하죠? 그냥 용서 뭐 이러는데. 예. 근데 복수예요. 맞아. 예. 영어로는 get even이라는 단어를 써요. Get even. 그러니까 even이라는 거는 이렇게 그 어, 무승부도 even이고 어, 영 대 영도 even이고 그러니까 똑같이 만들어준. 내가 너한테 어, 당한 대로 똑같이 갚아준다 이런 뜻인데, 솔직히 얘기해서 모든 복수는 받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하는 게 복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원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하면 우리 죄도 하나님 용서해 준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용서하듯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여러분들의 용서를 너무 바래. 예, 여러분들의 배우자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친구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친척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인간은 계속 잘못하면서 당연히 나의 용서를 바래. 그러면 이제 우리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그거 너무너무 어렵죠. 또 어, 우리의 삶, 우리의 삶 속에서 어, 정말 힘든 일들을 어, 당해가지고 이건 도저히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일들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듯 주께 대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주께 하듯 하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기도해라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서도 많은 시험이 있는데 사실은 이런 관계적인 시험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관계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갖고 사느냐 하면 내가 주님을 대하듯이 하는 것이다. 말씀을 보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 구체적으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영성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영적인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막 뭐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맨날 어, 샬롬 하면서 막 이렇게 만지고 막 사랑합니다 뭐 이거는 영적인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성격이에요. 그 사람 성격. 예. 그런 그거가 잘 되는 성격이 있어. 예. 그리고 그게 영적인데 그게 안 되는 성격이 있어. 어. 그 사람은 영적인 사람인데 그냥 그렇게 말 안 하고 가만히 있고 그냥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건 영성이라기보다는 성향이에요. 성향. 영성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영성은 눈에 보이지 않고 대체적으로 기도를 통해서 쌓여요. 그 기도를 통해서 쌓이는 영성이 언제 나타나냐? 위기 때. 삶의 위기의 시간에 나타나고, 용서의 시간에 나타나고, 성경의 말씀을 순종할 때 나타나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나타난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자, 마태복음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읽어요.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나라가 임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마태는 이 부분까지 다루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을 내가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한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역사를 나는 원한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나는 원한다. 이것은 너무나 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그것을 감당하며 간구하며 원하며 살아가려면 매일 통독하고 매일 기도하고 말씀에 붙잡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감사. 매일 감사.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고 내 삶에 일어나는 감사를 쓰는 겁니다. 여러분 벌써 팔 일이 지났는데, 예, 지나가는데 이거 매일 감사 안 하면 나중에는 상상 감사해야 됩니다. 상상. 상상 임신같이 상상 감사해야 돼. 예. 현실 감사가 아니라 매일매일 쓰세요. 감사에 대해서. 여러분 한 달 동안 쓰신 감사 중에 가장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아진 감사를 저희가 매달 뽑을 거예요. 매달 달라 그럴 거예요. 그러면 그, 그 중에서 열 개를 제가 뽑을 거예요. 열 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매달 보여드릴 거예요. 이름하고 이렇게 연관되지 않게 그냥 감사만. 예. 그러면 우리 감사가 나누어지면 또 기쁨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구체적으로 감사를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감사. 예. 제 어제의 감사는 특새 이 주와 송구영신 두 번과 리더 수련회까지 끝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laughs> 아, 뭐 너무 무지하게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 거의 다 끝났습니다. 감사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썼어요. 예. 아버지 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젯밤에도 주일이 이제 있으니까 아주 완벽하게 해방되지는 않았지만, 예. 근데 여러분들에게 감사는 어떤 의미일까? 그 감사도 이 땅의 것에 대한 감사에서부터 영적인 것으로 이제 옮겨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써가면서 말씀으로 내가 붙잡고 기도하며 살아갈 때 나의 감사가 뭐 날씨가 좋았습니다 뭐 이런 감사였다가 이제 영적인 감사로, 주님의 만지심의 감사로, 주님의 인도하심의 감사로, 주님의 역사하심의 감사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변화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눈에 보이는 것 같지만 기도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닙니다. 예, 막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과 일대일의 골방의 기도예요. 누구에겐가, 누구에겐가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기도는 그거는 수준 낮은 기도입니다. 하나님과 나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영빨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이 풍성해지려면 말씀이 풍성해져야 되고, 말씀이 풍성해지고 기도가 풍성하면 당연히 우리의 감사가 표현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 기도를 우리가 안 하면 어떤 인생을 사는 거냐면 아주 고급 승용차가 있는데 기름이 없는 거예요. 이, 이 고급 승용차를 못 쓰는 거라. 예? 근데 어쨌든 또 기름까지 있는데 키가 없는 거예요. 차 키가. 예? 차 키가 없다. 제가 생각할 땐 그런 말씀이 없다는 것이고, 기름이 없다는 거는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인 여러분들의 인생, 여러분들의 인생이 선물이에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이게 막, 하, 뭐 이런 인생이 다 있나 이렇게 싶어도 이게 선물인데 이것을 누리려면 기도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 근데 기도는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는 내 뜻대로 내, 내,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가치를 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이번 새해에는 구체적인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맨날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있었던 어, 성경 읽기를 이제는 십이월까지 가고, 예? 매, 매달 창세기만 읽었던 이 성경 통독에서 계속 이제 뭐 레위기 막 이런 민수기 넘어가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어, 여러분들이 매번 한 십 분 기도했던 것이 이제 한 시간으로 이어지길 바라고, 여러분들의 성경 읽기와 기도가 분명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이 이루어지길 바래요. 그래서 예배도 똑바로 드리고 좋은 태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좋은 것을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